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할 때 우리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 이용한다는 거 얘기했었어요. 음. 그래서 이렇게 생긴 일반형에 각각의 점들을 대입해서 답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첫 번째 A라는 점 대입하면 일 플러스 영이니까 안 써주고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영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두 번째 B라는 점 대입하면 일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다 알 수 있고, 세 번째 C라는 점 대입하면 일 플러스 A 플러스 C가 영이 되겠네요. 먼저 일 번, 삼 번 연립해보자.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C가 영이고 일 플러스 A 플러스 C가 영이니까 더해주면 이 플러스 이씨가 영이고 따라서 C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. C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뭐가 될까? A는 영이 되겠네요. 그러면 여기 C 마이너스 일 대입해주면 B도 찾을 수 있겠네. 음, 여기서 B는 뭐가 돼요? B도 영이 되겠네. 그래서 에이비씨를 이렇게 구했고요. 원의 방정식 구하라고 얘기했으니까 에이비씨 자리에다 대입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, 즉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일이다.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